율드댕티비님 오천 개 후원 감사합니다. 코태님 일 대 일 어찌 하는 건가요?
아, 뭐야! 아, 님들아, 그러면 율드댕, 율드댕님이랑 한판 하고 해야 되지 않을까, 그래도, 님들아. 이거는 맞잖아. 이거 하고 친추, 친추 컨텐츠를 할게요, 님들아. 일 대일 하자고? 그럼 랭겜 한판 하고 일 대일, 일 대일 컨텐츠 오늘 할까요, 그러면? 이기면 본캐 친추 세 자리 꽉 찰 때까지 할게요. 혹시 챔피언이랑 라인 좀 정해주세요. 그, 라인 정해주세요. 저는 랜덤입니다. 아니면 진짜 자기가 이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저한테 뭐 이렐리아 하세요 이렇게 해도 돼요. 아니면 그냥 랜덤하고. 뭔지 알지? 에, 그 느낌을 해주세요. 오호, 이를 찍었다. 이거 이를 찍었다는 걸 보여줬지. 휘둘리기. 아, 평, 평캔 왜 이렇게 나 이거. 똥챔 아니냐 이거? 평캔.
일 대 일 가능할까요?
자, 친추할게요. 자, 한 자리 끝났습니다, 님들아. 자, 이제 두 자리 <laughs> 남았습니다. 짱아님까지 하니까 친추 자리가 네 자리로 할게요. 짱아님까지 세 번째 하고 차일드님 하고. 오케이. 그러면 그 뒤로 계속 그냥 연결. 이제 후원 받는다 해도 먼저 안 해줄게. 됐지? 얍. 저 제, 다리우스는 못해도 잭슨이 칠 단계입니다. 와우. 일 레벨 Q를 찍어서 라인을 민다. 오 스택이거든요 지금. 이야. 살짝 피하고. 피할라 했는데 안 피해졌어요. 아니 왜 이렇게 잘해 다들. 롤만 하나. 물약 다 먹었네. 물약 한 개만 먹었어도 됐는데. 일부러 거리 주기 했는데 존나 아파요. 거리 괜히 줬어요. 살짝 살았다. 자, 이제 친추 두 자리 남았습니다. 아이고, 이제 두 자리 남았습니다. 자, 이거 금방금방 금방금방 끝나겠는데 이거. 오호. 자크요 괜찮죠? 자크랑 이렐 상성 이렐 이렐 괜찮아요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처형인 가면은. 뒤도 돌아보지 않고 깔끔하게 직공 터트리면서 빠지는 딜교.
아, 아, 젤리가 너무 단단해요. 저 집에 갈게요. 안녕히 계세요. 아따, 피부 맛있다, 야. 이게 이렐리아지. 형 후원 얼마면 만족해? 후원에 만족이 있을까? 너 마음 그냥 만 원만 이렇게 해줘도 나는 만족한다. 님 구라. 아,
이 아이가 만족이라는 단어를 할까요?
맞췄네.
율드댕티비님 오천 개 후원 감사합니다. 코태님 일 대 일 어찌 하는 건가요?
아, 뭐야! 아, 님들아, 그러면 율드댕, 율드댕님이랑 한판 하고 해야 되지 않을까, 그래도, 님들아. 이거는 맞잖아. 이거 하고 친추, 친추 컨텐츠를 할게요, 님들아. 아, 이건 디코를 안 해서 쓰셔도 돼요. 저도 쓸 수도? 일단 그냥 하자. 늦었다. 오호. 율드댕님이랑 일 대일을 해보네, 내가. 와, 솔전 기억난다. 와, 이거 이 판 끝나고 솔전 잠깐 보여주면서 해야겠다. 와, 나 제드, 미, 제드랑 이렐리아 해가지고 극적으로 이긴 판 있는데. 아,
Minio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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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요.
이때 스물여섯인가?
그래서
자, 와이더.
일곱인가?
들어와.
자, 비제이 코태 약간 휘돌리는 중.
표창 전멸 전멸로 표 표 어.
그리고 짝! 짝!
뚝!
자, 점멸 도망.
전멸.
그리고
살짝 피해.
어 피했다.
어?
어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. Q 맞고 Q 맞고 Q 평타
어디가? 이리 와. 이리 와.
와이더 어디까지 도망가요?
평타.
백수련님 이천 개 후원 감사합니다. 솔전 시절 코태 알면 늙은 건데 안 늙었구나.
아이, 뭔 소리야.
이은규님 이천 개 후원 감사합니다. 저 치킨집 사장인데 다음 판 가능할까요?
오케이! 컷! 고생하셨습니다. 아이고. 근데 원래 이렐이 유리하잖아요. 어때, 이런 딜교환. 경험치도 안 주기.
오! Unbelievable! 살짝 간 봤다가 뒤질 뻔했네. 오, 고생. 자, 챔피언 뭐 하실 겁니까? 저는 뭐 할까요? 또 지금은 이게 찐 거야. 자, 상대는 top 이렐리아하고 아무거나 해달라 했으니까. 코넥톤 저 전문 캐릭터입니다. 전문적으로 하는 챔피언. 별명 코똑와광 코가루. 착착 촥 휘둘리고 까비. 착착착 휘둘리고 거리 줬다. 한번 줬다. 착, 착, 평, 더블유까지 완벽하게 딜교. 어때? 아무거나? 아무거나 아무거나 해? 아무거나니까 맞잖아. 아무거나? 고생했습니다. 육 렙까지 보고 있었던 건가? 육 렙만 참자. 와! 와! 내가 궁 생각하고 이로 피했는데 이걸 맞춰. Good! 와, 이걸 피해? 지렸다. 야우. 탈진 쓰고 물약 이 정도 뺀 거면 very nice. 빠생. 아싸, 내려서 게이득 한 대 쳤음. 아싸, 게이득. 아, 야! 고생했습니다.
와! 고생했습니다. 일을 잘하네. 야수 안 해야지 어차피. 야수 접었습니다. 야수 오늘까지 game over. 야수 이제 평생 안 할 거예요.